보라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가 얼른 일기장에 다시 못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땡 잡았어요. 감사합니다. 하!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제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막내딸이고 싶은 앞으로 해도 은가은, 거꾸로 해도 은가은, 은가은, 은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저 안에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. 제가 눈이 이 점 영이라 가지고요. 아, 어머니 반갑습니다. 네, 아, 안녕하세요. 어떻게 춥진 않으세요? 네. 아, 또 은가은이가 또 이렇게 막내딸이라는 노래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. 어, 아, 안녕하세요, 어머니 안녕하세요. 네, 이뻐요? 네. <laughs> 예뻐요, 어머니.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죠? 실물이 훨씬 낫죠? 네, 실물이 훨씬 낫다고 소문이 나 있는 가수입니다. 에이, 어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나 사진 찍어줘야 될 거예요. 왜 이렇게 긴치를 하시? 에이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아니, 반갑습니다. 네. 아, 많이들 모이셨네요. 이 수덕사가 올라올 때부터 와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여기 이렇게 여기서 기도를 하면 성불이 된, 된다고 유명한가요? <laughs> 네? 오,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어떻게 다, 다들 오기 오셔서 기도는 잘 하셨나요? 네. 아, 저도 이제 바쁜 때만 끝나면은 절에 들어가가지고 또 좀 기도 좀 하고 오고 이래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 오셔서 다들 좋은 기운 받아가시고 모두 성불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첫 번째 노래로 어, 아, 스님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돈이 안 들어와요. 그래서 <laughs> 이 절까지만 틀어놓으시려면 또 노래가 좋아야 되니까요. 어떻게 한번 들어봐 주시겠습니까? 네, 사랑하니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노래는 신나는 노래니까요. 머리 위로 박수! 헤이! 넌 나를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, 너의 착각이야. 너를 만나기 위해 아닌 척하던 너, 아니 난 알고 있었어. 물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사랑인 거냐고 날 쳐다봤지만 사랑하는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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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가는 내 맘 너 아니 아니야 넌 몰라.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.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맘대로 떠나가 버려.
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. 박수를 주신 분들 힘차게 다시 한번 박수.